화면 속에서는 사자가 올빼미를 땅에 눕혀 거칠게 공격하고 있습니다. 이를 본 다른 올빼미가 급히 날아와 도우려 하자 사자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 중심을 잃고 넘어진 채로 하늘을 나는 올빼미를 멍하니 바라봅니다. 이 모든 일의 시작은 아기 사자들이 새끼 올빼미 한 마리를 발견하면서 비롯되었습니다. 호기심에 이끌린 아기 사자들이 다가가려 하자 새끼 올빼미가 날카로운 소리로 울부짖었고, 이 소리에 반응한 어미 올빼미가 곧바로 날아와 새끼를 지키기 위해 아기 사자들을 쫓아냈습니다. 이 소란에 놀라 잠에서 깬 어미 사자도 상황을 목격하고 아기들을 지키기 위해 전투에 뛰어듭니다. 어미 사자의 강력한 공격에 올빼미는 밀리기 시작했지만 그 순간 또 다른 올빼미가 전투에 합류하면서 상황은 다시 급변합니다. 예기치 못한 공격에 당황한 어미 사자는 발을 헛디뎌 중심을 잃고 바닥에 주저앉습니다. 결국 오해에서 비롯된 이 충돌은 짧은 시간 안에 끝이 났고 양측 모두 일부 피해를 입었지만 심각한 부상은 없었습니다. 이 상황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